오늘은 테벤트 길드레이드 이벤트 마지막입니다. 길드원들하고 테벤트 길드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오늘 12명이 나왔네요. 이번 테벤트는 무늬만 테벤트지 이게 세졌어요. 그래서 광염 느낌의 테벤트입니다. 실제 드랍되는 것도 광염 조각이 드랍이 돼요. 필보 테벤트도 이런 식으로 바꾸려나? 광염 조각만 안 주고? 이게 저번 이벤트 때 막 소수 길드나 혼자서 막 테벤트나 퀸을 잡아버리니까 그거 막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피통을 늘렸다든가 뭐 하여튼 방어를 늘렸다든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이 세졌습니다. 그래서 소수 길드로도 못 잡아요. 이제는 혼자도 못 잡고. 아마 이 테벤트 끝나고 퀸 또 이벤트 또 하지 않을까 싶은데 퀸도 세지겠죠? 그래서 저번에 해보니까 8명? 8명으로 해봤는데 8명으로 해보니까 릴레이식으로 죽고 나서 광폭하고 나서 죽어가면서 해서 잡을 수는 있거든요. 뭐 더 센 곳들은 6명 한 파티로도 이렇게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안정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잡으려면은 두 파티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두 파티. 한 10명, 10명 정도는 있어야 그래도 뭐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편하게. 저희가 뭐 약한 분들이 없었는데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거 지금 요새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 아크보스들도 이게 요새 다들 전투력이 세지고 특히 석법 등장하면서부터 보스들이 다 녹아요. 요새. 이성 아크든 뭐 일성 아크든 홀랜드 보스든 다 녹고 있거든요.
특히나 뭐 일성 아크 보스들은 아예 그냥 뭐 피통이 작아서 그런가? 그냥 스킬 쿨을 한 번 돌리면 그냥 끝나 있어. 그 정도 수준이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요 개발사가 요거 이번에 아크 보스 테벤트 길레 이벤트 하면서 이거 좀 보스를 업글 시켰잖아요. 요런 식으로 필보를 바꾸려나 싶기도 하고요. 바꿔야 돼. 좀 너무 뭐 빨리 잡아갖고 필보만 해도 뭐 이거는 진짜 순간 폭딜 넣는 직업이 아니고서는 뭐 딜을 넣을 수가 없어. 뭐 장양 탱커나 힐러는 아예 뭐 먹지 말라는 수준으로 그냥 잃어버리니까. 폭딜 넣는 직업도 있잖아요. 몇 개. 집업, 석법 뭐 이런 캐릭터 아니고서는 상위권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요새 너무 빨리 잡아버리니까. 그렇다고 탱커한테 뭐 무슨 기여도 2점을 주냐? 그것도 딱히 없는 판국이고, 원래도 힘든데 요새 더 힘들어졌다. 그러니까 이 필보도 아마 이런 식으로 좀 피통이든 뭐 방어든 뭐든 간에 좀 늘려야 되지 않을까. 한 3배 정도 뭐 좀 늘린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뭐 잡는 느낌이 나지. 무슨 필드 보스야. 지금 아크보스든 필드 보스든 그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냥 약해. 그냥 순삭이야, 순삭. 좀 예전에 길드레이드가 예전에 이런 식으로 쉬었단 말이죠. 막 4명이서 막 일성 무기를 한참 차고 있을 때인데도 막 4명이서 뭐 하킬로 잡고 막 이럴 때였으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막 톨렌데우스를 이렇게 업글 시켰잖아요. 그래갖고 그때부터 호슬도 하기 어렵고 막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그것처럼 아마 조만간 바꾸지 않을까? 이거 지금 이벤트 이렇게 늘린 거 보니까 좀 크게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유니크한 무기도 나오면서 상시적으로 이제 다들 딜이 좋아질 텐데 이게 순삭으로 놔둔 게 낫나? 그래서 좀 아마 좀 늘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할지.
이게 빠르게 빨리 될지 아예 뭐 안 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뭐 바꿔야 되지 않나. 너무 순삭이다. 보스를 잡는 뭐 그런 좀 의미가 퇴색되지 않나 지금은. 아니 어느 정도까지 해야죠. 뭐 스킬 쿨 한 번 돌면 이미 끝나 있어. 이 정도 수준 너무 심한 거잖아 솔직히. 좀 보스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됩니다. 피통이든 방어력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지금보다 세져야 좀 다른 직업들도 어느 정도 기회가 있는 거지. 지금은 그냥 순간 폭딜 넣는 그 직업들만 뭐 기어도 다 가져가 버리니까 뭐 탱이나 순수 힐러들은 뭐 먹지 말라는 수준이야 지금. 어쨌든 테벤트 보스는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어려운 건 없는데 이게 잡는 게 느려지다 보니까 소수 길드는 이제 잡기 좀 어렵다. 그리고 혼자서 잡는 거? 두 명이서 잡는 거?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지금은. 예전에 뭐 이거 처음 이벤트 나왔을 때 막 혼자 잡는 거 막 자랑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게 사실 말도 안 됐던 거죠. 그런 목적으로 이벤트를 하는 게 아닌데 자랑할 거리도 아니었는데 그걸 자랑하면서 막 이래버리니까 이 게임사가 이번에 낼 때 좀 그 참고해서 이렇게 바꾼 것 같아요. 일부러 늘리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인원이 돼야 잡는 게 맞고 인원이 안 되면 그냥 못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아크보스인데 아크보스가 이 톨리노보다 더 쉬웠으니까. 그래서 지금 12명이 잡으니까 그냥 뭐 무난하게 잡죠. 약간 10분 좀 넘겨서 잡는 것 같아요. 이 아크보스는 요 15분까지 광폭이니까 여유가 좀 있습니다. 12명이 아니어도 그러니까 한 10명, 8명 뭐 요 사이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여유가 있는 길드들은. 아, 확실한 거는 적은 수로는 안 돼요. 뭐 한 명, 두 명은 택도 없습니다.
정말 조합 맞춰갖고 뭐 6명? 6명으로 한 파티로 뭐 조합 맞춰갖고 다 뭐 정말 무빙 진짜 엄청나게 하면서 이 평타 절대 안 맞고 막 이 정도 수준으로 막 광폭 끝나고도 막 뭐 10번 기회 있잖아요. 생명이. 그건 최대한 안 죽으면서 릴레이식으로 뭐 죽거나 아니면 최대한 다 뭐 이런 공격들 다 피하면서 평타까지 피하면서 이런 정말 분들로 6명 데리고 조합 맞춰갖고 서로 다 흡혈하고 다 피흡하고 뭐 피 채울 수 있고 이런 종류를 해서 조합 맞춰서 하면 6명에서도 깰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6명으로 깨려면은 어지간히 않고서 힘들지 않을까. 올속법으로 가야 되나? 올속법으로 가면 가능하려나? 속법이 뭐 자일이 가능하긴 하니까. 갑자기 테벤트 얘가 경로 공격을 안 쓰냐? 패행을 해야지 좀 마나를 채웠는데. 어허 참. 마나 없기 때문에 지금은 버프 위주로만 좀 써야겠네요. 갑자기 움직이지도 않고 패링도 안 쓰지 왜? 뭐지? 경로 공격도 안 쓰고 움직이지도 않네요 갑자기. 버그인가? 아, 저 혹시 팔이 0.2요? 깨져서 막 이러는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깨는 걸 어떻게 깬 거야? 신기하네. 다 깼네요. 7%면, 그죠? 확실히 세졌습니다. 확실히. 피가 안 달아요. 전부 다. 확실히 안 달아.
체력을 늘린 게 아니라 뭐 경감이나 이런 걸 늘린 것 같아요, 느낌상. 경감이나 뭐 방어력? 체력도 늘렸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피 안 닿는 거 보면서 저는 그쪽으로 좀 많이 늘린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오늘 테벤트 이벤트 길레는 여기까지. 다음에는 퀸 이벤트를 하려나? 모르겠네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